뭐 해 지금? 우리 단체 사진 좀 찍.
이쪽 코너에서
금요일 날 다 썼다고 토요일 거를 막
아닌 것도 우리는 이십 년 정도 썼으니까.
근데 저기 그
아이고 안
자세 배워가지고 어저께 난 한 달 동안 팔 찌빠 먹다가 때려쳤어. 너무 자존심 진짜.
그럼 여거는 거기서 한
옛날에 좀 쳤었어.
민첩성이 우리 그, 그 전에 배워서 뭐 칠 줄 알고 없었어. 그렇죠. 평쯤 될 것 같아.
이십 평?
십팔 평 정도 될 것 같아.
집에서. 네. 그래서 고, 이제 고래를 의, 이제 의, 의칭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쭉 이제 돌아서 이제 원탁 저 좀 메타포화가 좀 있어. 거꾸로 막 미술 자료 안에다가 아 이거 그래서 팜플렛에 그 파란 그, 그 그대로 그대로
몇 세트 만들면 더 힘들 것 같아요. 똑같이 만들어야 되니까. 차라리.
광고목? 그게 거의 한 오십만 원. 몇 년 전에 오십만 원이었어요. 요즘은
그러면 기념으로 좋아해요 이거. 제가
거기 도자기 유명한 데잖아요. 그, 그 문덕제에서 나온
한참 보시면 이게 친히 보이는 보이는 작품도 있는.
아, 진짜 색깔이
아, 요거는 굉장히 요, 요 화백 작가세요. 그러니까 좀 색다른 병에다가 좀 담가 먹으면 좀
사진하고 갖고 계신 만져보지 말고 어디 있으세요?
갖고 있어. 아, 지금 어, 가, 가, 어, 갖고.
일단 꺼주세요. 마지막 날 또 잊어버리고 항상 안 찍으니까.
선생님.
네, 우리 사진 좀 찍을게요.
아, 이거 프레임도 십오 년 그러면
그래도 되지. 요거는 요거 나중에 할 때 배터리 집어넣었어. 이렇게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놨어. 어, 그래, 맞아, 맞아.
아예
응.
아, 보면서 찍는 거예요?
그죠?
그게 불 안 켜지는데?
안 켜졌어. 다 켜.
어, 저 밑에 거 가리고
이렇게, 이렇게 하고 아, 있는 대로 준다.
프레임은 나무예요.
나무 방부목을 하는데 이제 문제 우리 차 아까 짜게 먹어놓고 우리 물 대신
나 그냥 소식이 그냥
에란이 아버지는 코로나, 네, 지금 코로나가 다시 백이십 가까이 살 거예요. 그런 얘기가 지금.
그러면 백.
나기 전에 빨리 다 그러면 철 써야겠네요.
다 가려야 돼. 응.
제가 합니까?
어, 어디 지역에 살고 있는지 한번 보세요.
돈이 하는 거예요.
어때?